아, 말 등에 활 맞음요. 괜히 이 전쟁에 참여했어. 숙부님! 이 새끼들! 내 기본 칼! 이것만 있다면, 아, 씨발! 좆됐다. 화살 두 발 맞았다. 하지만 난 일어난다. 깨쭈말! 집에서 야동이나 볼걸? 소라오이 비편을 못 봤는데.
모두 정리하라. 죽여, 이 병신 새끼야.
すみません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我が名はクビライのチンギスの孫。
난 코론이다. 쿠빌라이의 사촌이자 칭기스의 손자지. 칭기스칸. 감나라 배나라. 이 새끼가 생긴 게 아주 좆같이 생겼구나.
お前はそうであろう。
나보다 못생겼어. 난 알 수 있어.
生涯を
넌 야동을 많이 봤고, 그리고 스타킹을 평소에 입고 노팬티로 생활하고 있지.
勝てぬはずすべて打ち 勝ってきたのできた。
그렇지?
어떻게 알았지?
더러운 니혼진. 칼 봐라 칼, 이 새끼.
だが己が刃を取る
너 이 새끼 이거 경매장에 올렸지?
我 らの手はず
내가 이거 샀다가 가짜 강화칼이었어.
学んだこの国のことにしきたり
너 때문에 난 병신으로 몹 한 마리도 제대로 못 잡았지.
どの村を買いなら
이 새끼 이거 눈깔 봐, 눈깔. 땀 흘려?
焼き払うか今 一度己に侍我に下る。
이 새끼 다한증 있구나. 그렇다면 다한증에 좋은 약을 먹어야 돼. 투항하겠는가?
몽골말 몰라요.
그럼 뒤져야지. 야, 너도!
아!
야, 너도 몽골어 할 수 있어.